천국 신부수업 28편 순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한다는 말씀의 본뜻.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성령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희 중에 예수님을 위해 순교하기를 자처하는 자들이 더러 있구나. 하지만 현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나를 따르는 것보다 더 귀한 삶, 산순교는 없다. 오히려 이 같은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자들이야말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날 나를 만나게 된다. 휴거 혹은 들림의 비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같은 자기 부인의 삶을 살지 않고서는 그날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온전히 순교할 수도 없다. 하지만 너희들 가운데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자가 태반이며 그것을 간절히 원하는 자도 가르치는 자도 없는데 어떻게 주님을 위해 죽겠다고 하느냐. 심지어 너희 중에 어떤 자들은 예수님을 믿은 그 순간부터 죄성이 완전히 사라지고 십자가의 정과 욕심이 못 박혀 자신 안에는 더 이상 사욕이 있을 수 없다는 자들이 있는데 그런 자들일수록 내면이 심하게 부패하고 양심이 마비되어 회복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 삶의 열매만 보아도 확연히 드러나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는 이 같은 말장난에 속지 말라. 그 같은 자들은 자기 부인은커녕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씀의 개념조차 모르고 있다. 주님을 영접하는 순간 내 옛죄는 사라지지만 단 한순간이라도 그분으로부터 떠나거나 마음을 놓는 순간 마치 암이 몸에 퍼지듯 되살아난다. 무엇보다도 자기 부인의 삶을 산다는 것은 회개를 통한 죄사함과 마찬가지로 내 스스로 할 수 없다. 그러므로 너는 주님께 매달려 그 뜻을 가르쳐 달라고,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능력을 달라고 매일매일 간절히 기도하며 무엇보다도 철저히 회개하되 주님의 보혈로 순간순간 자신을 정결케 하라. 또한 바울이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한 것처럼 매순간 항상 언제나 늘 시시로마다 지속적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만을 굳게 잡으며 옛 자아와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큰 소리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철저히 죄와 싸워라. 그러면 내 안에서 내가 직접 죄의 문제를 처리해 줄 것이며 날마다 옛 자아의 죽음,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경험하리라. 성령님의 조명에 의하면 자기 부인이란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 가르쳐 주신 대로 내 이름이 아닌 주님의 이름을 위해, 내 나라가 아닌 주님의 나라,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위해, 그리고 내 영광이 아닌 오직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다. 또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셨듯이 우리도 주님을 위해 핍박과 박해를 순순히 받으며 살아간다는 의미이다. 그러므로 오직 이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고 경험하는 자만이 실제적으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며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이런 자들 안에서 살아 역사한다. 그러므로 거짓 신자, 종교인들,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는 것이 곧 은혜 안에 거하고 있는 거라고 말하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일이다. 너는 이 같은 죽은 믿음, 거짓 믿음, 불완전한 믿음의 소유자들, 입으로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시인하되 현실 속의 삶과 행위로는 부인하는 부류들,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자들, 거짓 은혜에 속고 살아가는 자들에게서 분리되어 누가 보든 그리스도인답게, 나의 자녀답게 구별된 삶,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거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자만이 이 같은 명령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게 된다.
조만간 극심한 환난이 시작되면 결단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많은 자들이 그날 이런저런 이유로 두려움과 위협과 극한의 고통으로 주님을 부인하리라. 왜냐하면 그런 자들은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되 삶으로는 나 성령님을 반복하여 무시하였기 때문이다. 또한 설사 내가 아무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 죽기를 각오한다고 해도 육신을 입은 이상 지난날의 베드로처럼 얼마든지 그분을 부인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즉 내가 함께하여 능력을 부어주기 전에는 결단코 너희 스스로 순교할 수 없다. 또한 너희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은혜로 순교할 기회가 오면, 즉 기로틴에서 칼날이 떨어지거나 교수대에서 밧줄이 당겨지기 직전 또는 사형대 위에서 총살의 명령이 떨어지기 바로 전 스데반처럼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지금 내 영혼을 받으소서라고 외쳐라. 나의 증인들아, 나의 은혜 안에 사는 자들아, 마지막까지 크게 입을 벌려 이같이 주님을 증거하라. 그러면 숨이 끊어지는 것과 동시에 내 성령님이 신속히 너희 영혼을 안으리라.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아버지, 이 말세 지말에 살아가면서 주님 이제 정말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긴박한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입으로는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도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서 가까이 나아가지 않으면은 주님 보혈로 씻김을 받지 아니하면은 주님 우리의 악한 죄성은 다시 되살아나고 맙니다. 주여, 악한 죄성이 되살아날 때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보혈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 욕심과 그 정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한 그 말씀처럼 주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죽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손 꼭 붙잡고 가시옵소서. 주님의 옷자락 붙잡고 천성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